80년대부터 90년대까지는 일본의 서브컬처가 아직 만들어진 시기였죠. 데즈카 오사무가 서브컬처의 포문을 열었다면 이 문화의 틀을 잡은 사람은 토리야마 아키라와 토리시마 카즈히코였을 겁니다. 토리야마 아키라가 천재성과 성실성으로 콘텐츠를 만들었다면 그 콘텐츠를 팔 수 있는 길을 만든 것은 바로 토리시마 카즈히코겠지요. 이 둘의 특별한 인연은 만화만이 아니라 게임으로도 이어졌고 이후 그들의 인연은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치다 유키노부는 1982년 지인인 후쿠시마 야스히로와 함께 에닉스를 창업합니다. 당시 사원 3명이었던 초라한 회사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회사가 발매할 게임이었고 이 소프트를 확보하기 위해 공모전을 열지만 회사 규모가 작은 데다 홍보가 잘 안돼서 응모자는 좀처럼 모이지 않았죠. 당시에 인터넷이 없어서 방송, 언론, 출판 외엔 홍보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치다씨는 출판사마다 돌아다니면서 홍보를 문의했는데 이때 슈에이사를 방문한 치다씨를 만난 사람이 바로 토리시마 씨였습니다. 치다씨의 얘기를 들은 토리시마 씨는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이 프로젝트를 우리가 독점으로 진행하게 해준다면 소년점프에서 협찬해주겠다고 말이죠. 왜 토리시마 씨는 3명밖에 안 되는 작은 회사에 관심을 가진 걸까요? 당시 점프 편집부는 점프 등에 주기적으로 게임 특집을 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게임 전문지에 밀려 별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었죠. 담당인 토리시마 씨는 게임 전문지를 능가할 만한 특별한 기획을 찾고 있었는데 이때 마침 에닉스의 제안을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토리시마 씨는 이 공모전을 바탕으로 새 기획을 만들죠. 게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게임 회사 내부에 들어가서 직접 취재한다는 기획이었습니다. 이때 콘테스트 우승자는 장기기사인 모리타 카츠로가 만든 모리타 장기란 게임이었는데 그런데 사실 모리타 씨는 콘테스트가 흥행해야 기획이 살아날 거라고 판단한 토리시마 씨가 보낸 일종의 자객 응모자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벌어진 사건이 이후에 인연으로 발전합니다. 토리시마 씨는 다른 사람의 장점을 살리는 법을 잘 찾는 사람이라 당시 게임 코너에 글을 쓰던 대학생 프리랜서 라이터에게 입버릇처럼 말했죠. 너는 게임 글을 쓰는 것보다 직접 만드는 게 좋겠다. 그 프리랜서 라이터가 바로 호리 유지, 일본의 국민 RPG 드래곤 퀘스트를 만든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토리시마 씨는 에닉스가 개최한 게임 콘테스트의 취재를 호리 씨에게 맡깁니다. 그때 취재에 참고하라면서 콘테스트에 응모용지를 줬다는데 취재를 하던 호리 씨는 뭔가에 홀린 듯 자기가 직접 콘테스트에 응모하는 기행을 저지르죠. 이 게임이 바로 러브매치 테니스였습니다. 이후 수상자들은 에닉스의 지원을 받아 여러 형태의 게임을 만드는데 이때 위저드리의 팬이기도 했던 호리 씨가 에닉스만의 위저드리를 기획하게 됩니다. 문제는 일러스트레이터를 구하는 것이었는데 이때 토리시마 씨가 치다 씨로부터 사정을 듣고 인기 작가 도리야마 씨를 소개시켜주죠. 당시 닥터슬럼프 연재하느라 말도 안 되게 바빴던 토리야마 씨를요. 드래곤 퀘스트 탄생 비화는 다루려면 이야기가 길어지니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단 토리야마 씨가 거의 새로 만들다시피 한 디자인, 그리고 토리시마 씨의 각종 지원은 드래곤 퀘스트의 성공에 상당히 기여했지요. 혹자는 소년점프의 전방위적 홍보가 없었다면 드래곤 퀘스트가 더 늦게 떴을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당시 일본에서 소년점프, 슈에이사의 영향력은 독보적이었지요. 파이널 판타지도 비슷한 사정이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1편과 2편은 그다지 잘 팔리지 않았지요. 그래서 스퀘어는 3편의 선전에 공을 들이고자 했고, 파이널 판타지의 아버지인 사카구치 히로노부 씨는 선전을 위해 1989년 소년점프 편집부에 방문합니다. 이때 사카구치 씨가 만난 사람이 바로 토리시마 씨였지요. 하지만 사카구치 씨는 나중에 말하길 토리시마 씨의 첫인상은 안 좋았다고 하네요. 다짜고짜 비평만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존심 강하기로 유명한 사람이라 회사에 돌아가서 분에 못 이겨 회의 내용을 공유했는데 이를 다시 정리하는 과정에서 화가 나는 건 맞지만 토리시마 씨의 지적도 맞다고 생각했다네요. 파이널 판타지 1편부터 3편까지는 주인공 캐릭터에게 별도의 개성, 서사가 없었습니다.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한, 직업을 익히기 위한 플레이어의 페르소나에 불과했지요. 토리시마 씨는 이 점을 지적했습니다. 화려한 그래픽만으로 영화와 같은 게임을 만들 수는 없다. 주인공도 자신의 서사를 가져야 하며 그 서사가 매력적이어야 비로소 영화가 된다 라고 말이죠. 토리시마 씨는 영화와 같은 게임을 만들겠다는 사카구치 씨의 말을 듣고 정확한 조언을 해준 것이죠. 그래서 파이널 판타지 4는 전편들과는 달리 시나리오가 유난히 강조되었고, 이 과정에서 특히 심혈을 기울인 캐릭터가 바로 카인과 리디아였다고 합니다. 1985년 소년 점프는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그 중심에 토리시마 씨가 있었음은 틀림없지요. 그는 다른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한 후 장점을 최대화하여 돋보이게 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에 철저한 탓인지 단점을 말하는 데는 가차없었는데요. 그래서인지 그 반대급부가 토리시마 씨를 당황하게 만들죠. 1982년경 인기 절정을 달리던 닥터 슬럼프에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그 이름하여 닥터 마시리토. 이름을 거꾸로 읽으면 토리시마. 그는 노리마키 센베의 라이벌로 등장하는 천재 mad scientist인데요. 처음에 토리야마 씨가 기획한 캐릭터는 평범한 과학자 캐릭터였지만 토리시마 씨는 임팩트가 약하다면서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왕 악역을 만드는 김에 정말 짜증나는 인간을 생각하고 디자인해봐라. 이후 토리야마 씨는 정말 드물게도 원고 마감 전까지 아무것도 안 가져오다가 잡지 편집 마감 직전에서야 겨우 원고를 가져오는데요. 이 원고에 닥터 마시리토가 떡하니 그려져 있던 것이죠. 누가 봐도 토리시마 씨와 비슷하게 생긴 이 캐릭터, 라이벌 캐릭터가 여러 차례 거부당하자 열받은 토리야마 씨가 어디 한번 당해봐라 하고 만든 캐릭터입니다. 토리시마 씨는 당연히 크게 화를 냈지만 원고를 넘기지 않으면 발매에 맞출 수 없는 상황이라 할 수 없이 원고를 실었다는데요. 토리시마 씨에겐 참으로 안타깝게도 닥터 마시리토의 인기는 엄청났습니다. 사내 평판도 좋았고 당시 편집장도 아주 좋아했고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지요. 정말 제대로 된 편집자라면 이 정도의 인기 캐릭터를 뺄 수는 없겠지요. 이후 마시리토는 점점 등장 횟수를 늘려가게 되고 토리야마 씨는 아예 작정하고 토리시마, 아니 마시리토를 놀려먹게 됩니다. 이후 토리시마 씨는 회사 내는 물론 편집장, 나아가 임원들에게 마시리토라 불리는 신세가 되지요. 이에 진절머리가 난 토리시마 씨는 앞으로 머리를 다 잘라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작가들의 분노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토리야마 씨는 차기작인 드래곤볼에서 모든 독자가 다 싫어할 만한, 하지만 누가 봐도 강력해 보이는 악당을 그려오라는 토리시마 씨의 조언을 듣고 피콜로 대마왕을 떡하니 제출해버리지요. 토리시마 씨가 드래곤 퀘스트에 홍보를 하면서 같이 기획한 만화 다이의 대모모 작가 산조 리쿠 씨는 정말 훌륭한 스승이지만 성격이 베베 꼬인 얄미운 캐릭터를 그려오란 말에 저 개인적으로는 작품의 진주인공이라 생각하는 포프의 스승인 마드리프를 그려오지요. 단 성격은 안 좋지만 정말 중요한 캐릭터인데다 능력 있는 참스승으로 묘사되는 걸로 볼 때 산조씨는 그렇게 갈굼당하면서도 토리시마 씨를 좋게 본 듯합니다. 이외에도 수모는 계속되죠. 그리고 나는 외도맨이 된다 라는 작품에서는 새로운 만화 담당자로 아예 마시리토가 등장하지요. 그 특유의 말버릇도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만화는 초창기에 연재 중단이 거론될 정도로 상황이 안 좋았는데 토리시마 씨가 담당을 맡아 인기 만화의 궤도로 올려놓은 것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 만화에서는 놀림의 대상이라기보다는 무섭지만 능력 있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여기는 잘나가는 파출소의 아키모토 오사무는 아예 단골로 놀려먹습니다. 그는 점프 최장기 만화 연재 기록을 세운 사람이라 만화 경력은 토리시마 씨보다 선배이기도 하지요. 그의 만화에서 토리시마 씨는 좋은 역할로 출연하기도 하지만 그가 직접 추진한 게임 패미콤 점프 영웅열전이 떨이 판매가 되는 것을 개그 소재로 쓰는 등 놀려먹을 때는 정말 확실히 놀려먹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만화가는 정말 성실한 보살 같은 사람이라 여기는 잘나가는 파출소가 76년부터 2016년까지 50년간 연재되는 동안 단 한 번의 휴재는커녕 마감 펑크도 일어난 적이 없으며 작업 스케줄도 엄격하여 만화가 연재되는 50년간 그의 어시스턴트들은 단 한 번도 잔업, 철야, 주말 출근을 안 했다고 합니다. 아예 화실을 법인회사로 등록하여 어시들의 고용보험을 들어주는 당시엔 드문 천사 같은 행동으로도 유명했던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유독 토리시마 씨를 짓궂게 놀려먹기로 아주 유명했다고 하죠. 이후 토리시마 씨에 대한 원한을 그림으로 푸는 것은 작가들의 전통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나중에 더 엄청나게 출세해버리거든요. 이후 토리시마 씨는 우수한 편집자로서 여러가지 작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6년 그 공적을 인정받아 소년점프의 6대 편집장으로 취임하게 되지요. 저는 위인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읽다 보면 편집한 사람이 어떤 의도로 위인의 좋은 점만 부각시킨 후 그와 같은 삶을 살 것을 강요하는 것처럼 보이더군요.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의 궤적을 나름대로 따라가 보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드래곤볼과 닥터슬럼프를 좋아해서 토리야마 씨의 삶을 따라갔고 토리야마 씨의 삶을 따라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토리시마 씨의 삶을 돌아보고 이런 식이죠. 이후에는 기회가 된다면 토리야마 아키라라는 작가에 대한 고찰, 그리고 토리시마 씨가 실패한 이야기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